네, 뭔가 좀 북한이 바쁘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뭔가 결정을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노동신문 보도에 따르면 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제7기 제3차 확대회의를 하고 있답니다. 이 확대회의에서는 나라의 전반적인 무장력에 대한 당의 영도를 더욱 절실히 실현하고 담보하기 위한 조직기구적인 대책을 토의 결정됐다라고 노동신문이 보도를 했네요. 노동당 중앙위원회가 열렸네요. 여기에 참석하는 기관들은 조선인민군에 있는 각종 군단급 지휘관들, 그 다음에 그 조선노동당 인민군 안에 있는 노동당 조직인 총정치국 사람들, 그 다음에 조선인민군 총참모, 우리로 얘기하면 합참이죠. 거기에 있는 지휘부 요원들, 그 다음에 우리 국방부에 해당되는 인민무력성의 지휘 요원들, 우리의 경찰에 해당되는 인민보안성, 국가보위성, 우리로 얘기하면 국정원이죠. 호위사령부, 대통령 경호실, 이러한 모든 무력기관에 <clears throat> 있는 간부 지휘관들이 다 모여가지고 뭔가를 결정하던 했답니다. 노동신문 <laughs> 보도를 따르면. 저도 지금 인터넷 보고 있는데 뭘 결정했을까요? 결국은 ICBM급 미사일을 쏘느냐 마느냐 뭐 그런 문제일 거로 좀 추측을 하는데, 북한이 고민을 하고 있다는 거겠죠. 이제 지금까지 들어온 이야기를 좀 정리해 보면은 김정은이는 쏘고 싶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북한 내에서도 갈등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누차 말씀드렸듯이 북한이 태평양, 남태평양, 즉 에콰도르 앞바다로 ICBM급을 굉장히 쏘고 싶어 하는데, 쏘게 되면은 저는 미국이 막지 않고 막을 수단도 없기 때문에 둘 거다라고 얘기하는데, 도발을 하는 사람들은 항상 겁을 내죠. 이 간첩이나 어떤 도둑질을 하는 사람들은 막상 행동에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주저하고 예민해집니다. 북한이 바로 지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막상 쏘려고 하니까 내부에서는 이렇게 하면 미국이 응징을 할 수 있으니 하지 마십시오라고 붙잡는 세력들이 나오고 있답니다. 근데 김정은이를 현재 움직일 수 있는 사람은 김여정이밖에 없기 때문에 이들이 김여정한테 단체로 달려가서 남태평양 에콰도르 앞바다로 쏘면 안 된다. 그럼 미국이 응징을 해서 상당히 타격을 입는다라고 말리고 있다랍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여러 번 보도가 있었지만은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인 SLBM을 쏠 것이다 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그것도 또한 검토했던 거 사실입니다. 그 지금 퇴조항이죠. 원산 부근 쪽에 있는 거기에서 바지선에서 쏠 걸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김정은이가 요구했던 거는 원자력 추진 잠수함을 만들어서 거기에서 SLBM을 쏘라는 것이었습니다. 이 김정은이가 저 같은 사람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만드는 이 뉴스, 한국 뉴스를 많이 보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자기 능력과 관계없이 이 한국 수준의 군사력이나 경제력을 갖고 싶어하는 것 같은데, 원자력 핵추진 잠수함을 만들어라라고 했던 모양입니다. 핵무기가 한 100발 정도 있는 걸로 판단되니까 그건 또 할 수 있다고 생각한 모양인데, 원폭하고 이 원자로는 또 다릅니다. 원자로는 원폭은 100만 분의 1초 안에 터져야 되고요. 이 100만 분의 1초 안에 터지는 거를, 그거는 이제 100만 분의 1초 안에 터지는 거는 순도가 90%가 넘는 거고, 이거는 한 3 내지 5%로 떨어뜨린 건데, 이거는 이러한 핵연료는 3년에 걸쳐 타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힘을 천천히 장기간 내게 하는 건데, 100만 분의 1초 안에 터지는 농도 99%, 90% 넘는 거를 갖고 있으니까 이걸 뭐 굉장히 느려뜨려서 3년간에 걸쳐서 3% 농축 내지 5% 농축된 거를 이렇게 움직이게 할 수 있는 걸 만들 수 있지 않느냐라고 이제 김정은이는 요구했던 것 같은데, 그건 또 별도의 기술입니다. 달리기 잘하는 거하고 질질 끄는 거 잘하는 거하고 다른 기술이죠. 성질 급한 사람은 근로자가지만 느린 사람한테는 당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개발해서 거기서 SLBM을 쏘라라고 했던 모양인데, 그거 쏘는 거는 지금 불능이고요. 따라서 지금까지 북한이 SLBM을 쏠 때는 물속에 바지선, 이 평평한 이런 물에 뜨는 부이 같은 거를 이렇게 거기서 띄워놓고 뗏목처럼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물을 집어넣으면 가라앉죠. 잠수함처럼. 거기에서 쏘는 게 지금까지 북한이 SLBM을 쏘는 건데, 거기에서 쏘자라고 쏘는 것도 검토를 한 모양이에요. 근데 북한이 지금 쏘려고 하는 SLBM 자체는 덩치가 커서 그 추진력 때문에 부이가 이 바지가 침몰하거나 깨질 수도 있어서 좀 걱정인 모양입니다. 북한도 지금 막상 명령을 받고 나면 실무자들도 두렵죠. 우리도 과거 나로호를 쏠 때 두 번 실패하고 세 번째 쐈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우리도 지금 KSLV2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벌써 개발이 1년 이상 늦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원래 약속한 대로. 그리고 계속 이렇게 좀 그전에도 뭐 실패의 가능성과 사고의 위험이 있어 연기했다라고 우리도 발표하고 그랬는데, 우리도 계속 회피를 합니다. 막상 하겠다고 예산 딸 때는 나 할 수 있습니다 <laughs> 하고 하지만 쏴 그러면 겁이 나니까 빼는 거죠. 뭐 공부할 때는 나 서울대학 갈 수 있어 공부할 거야 그러는데, 공부하다 보면 아유 시험 연기했으면 좋겠다는 거 비슷한 거죠. 그래서 지금 북한이 갈등을 겪고 있는 것 같아요. 이건 내가 굉장히 잘 되는 상황으로 보는데, 북한을 계속 고민하게 만들어야 돼요. 할까 말까 할까 망설이다 보면은 하자는 사람, 하지 말자는 놈이 있으면서 충돌이 옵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우리 79년도에 박정희 대통령이 시해되는 11.6 사건이 바로 그거죠. 그때 어떤 그 긴급조치를 통해서 목표한 걸 이루고자 하는 박정희 세력과 그 친위 세력. 근데 이렇게 되게 되면은 이미 그때 부마사태라고 하는 민주항쟁이 일어나고 있었으니까 그건 아니다라고 하는 미국과 또 거기에 궤를 맞춘 중앙정보 세력이 충돌하다가 중앙정보부장인 김재규가 박정희를 쏘는 게 11.6이었죠. 항상 상대를 conflict 상태를 몰아넣게 하는 게 이게 최고의 공작 중에 하나입니다. 어쨌든 북한이 그 문제를 결정하기 위해서 단독으로 했다가는 김정은이도 자신이 없죠. 미국의 반격이 있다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그래서 확대 회의를 한 모양인데 어떤 결정이 나올까요? 궁금하네요. 근데 지금 이 뉴스가 상당히 큰 뉴스 같은데 지금 우리 오늘 신문이 안 나오는 날이고 인터넷으로만 보고 있는데 그렇게 중요하게 안 다뤄지고 있습니다. 각 언론사 뭐 그 포탈에도 뉴스를 전문적으로 보는 사람들이 있을 텐데 저는 아침부터 이게 뭔 소식이냐 하고 몇 군데 연락을 받고 저도 지켜보고 있는데, 글쎄요, 뭐 인터넷 보게 되면 다른 것들이 뭐 중요한 뉴스네요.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 언론이 좀 문제가 있다. 상당히 문제가 있다. 뭔가 좀 중요한 문제를 피해가고 본질을 피해간다. 기자들이라고 하는 거는 군인과 기자와 검찰은 본질로 들어가야 됩니다. 특히 안보 문제에서는 본질로 들어가야 되는데 자꾸 회피를 하고, 요즘 뭐 포탈 보게 되면은 이렇게 연애성 기사 재밌는 거, 또 TV도 보게 되면 엔터테인먼트 오락 위주로 가는데 이렇게 되면 나라가 가벼워지고 자꾸 뭔가 이 회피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은 약한 나라를 만들고 하는데요. 현재 상황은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비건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국, 일본, 중국을 왔다 갔다 하면서 뭐 회담하자, 회담하자 그런 것도 이제 바로 이런 걸 보고 이제 미국이 하는 거겠죠. 저 회의를 소집하는 걸 보고 다시 일본으로 갔던 비건이 다시 중국에 넘어가서 또 던져보고 던져보고 자꾸 고민을 하게 만드는 건데, 지금 미국의 조인트 스타스, 이거는 표적 수집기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RC-135도 뭐 다 그런 정찰기. 지금 북한이 어떠한 표적을, 우리의 입장에서 표적, 자기들 입장에서는 전략 무기를 어디로 이동시키는지 보고 있다. 보고 있으면 유사시 그거를 타격할 수 있는 우발 계획을 가동할 수도 있다. 발사를 하면은 우발 수단은 현재 주한미군 전력보다가는 한반도에 소리 없이 와 있는 미국의 세력들이 할 수 있다. 우발 계획은 한국군 단독으로도 할 수 있습니다만은 저는 조금 회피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북한이 뭔가 쐈을 때 그걸 탁 맞춰서 또는 어떤 북한 지휘부를 때리면 그게 바로 코피 작전이죠. 그럼 북한이 그 다음 뭘 할까요? 한국을 뭐 쏘겠다고 막 그러겠지만 쏘게 되면 또 전면전을 각오해야 되니까 또 미국도 공세적으로 확 나오고 하게 되면은 힘들죠. 고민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코피 맞고 피 흘리면 <laughs> 일단은 진 겁니다. 맞지를 말아야지. 북한이 쏘게 되면 성공시켜야 되는데 하여간 고민이 들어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이 문제를 한번 좀 주의 깊게 보십시오. 주의 깊게 보시면서 이 문제 때문에 아마 한중일 정상회담을 앞두고 시진핑하고 우리 대통령이 만나서 뭐 논의를 하실 것 같은데 뭔 논의를 할까요? 북한 너 하지 마. 일단 주저앉히는 노력을 하겠죠. 근데 북한이 핵과 도발 의지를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제재를 풀어야 한다는 절박한 상황이 있는 한 지금 주저앉혀도 또 일어납니다. 위협과 공포는 피하면 피할수록 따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대부분 그런 경우는 정면 승부를 해야 된다고 주장을 합니다. 설사 지는 한이 있더라도. 지게 되면은 뭐 그걸로 하나의 두려움도 극복이 되는 거고, 끝없이 공포에 젖어들이면은 이제 북한이 원하는 건데 지금 트럼프는 일단 그렇게 가고 있지 않네요. 트럼프는 탄핵에 몰렸는데도 그러고 그렇게 가는 거 보니까 상당히 강한 사람은 틀림없습니다. 자, 북한이 어떤 결정을 내릴지, 뒤로 물러서도 자충수, 앞으로 가도 자충수, 고민하죠. 고민하게 되면 뭐가 안 일어날까요? 12.6처럼 12.26 안 일어날까요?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